자, 그렇죠. 좋아요, 좋아요. 웃어보시고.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펜타스틱! 안녕하세요, 펜타곤입니다.
안녕하세요, 펜타곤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일단 저희가 2020년에 되게 또 나름대로 바쁘고 열심히 활동해 왔는데 노력한 만큼 또 값진 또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2021년 올해는 작년보다 더 열심히 해서 아이콘상 받고 하나 더 받을 수 있도록 <laughs> 아이콘상 올리고 하나 더.
좋은 것 같아요.
네.
저희가 또 두 배로 열심히 해야겠죠? 아이콘상 받고 하나 더 받으려면 <laughs> 더 열심히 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도 기분이 좋았는데 유니버스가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기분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보람찬 한 해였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해준 상이 아니었나 싶어요.
이 아이콘상을 받음으로써 그런 iconic한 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저희에게 부여를 해주신 것 같고, 더 열심히 해서 대한민국 아이돌의 K-팝의 아이콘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일단 저한테 아주 특별한 2020년이라고 생각하고요. 네, 제가 또 오랜만에 펜타곤 다시 합류하게 돼서 기분 좋고요. 너무 행복한 연말 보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많은 것도 시도했고 첫 1위도 했었고 그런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면서 뭔가 2020년은 정말 저희뿐만 아니라 모두가 힘들었지만 잘 마친 느낌이 들어서 2021년은 더 열심히 화이팅 있게 가야겠습니다.
네, 2020년은 펜타곤이 Road to Kingdom으로 다양한 시도와 도전을 하고 예난이의 컴백 겸 컴백을 할 수 있었던, 그리고 그 컴백한 곡으로 데이지를 1위를 하고 또 1위 한 그 곡으로 AAA에서 상도 받을 수 있었던 해였다고 생각을 해서요. 뜻깊고 저희 모두에게 의미가 있었던 한 해라고 생각합니다.